경허선사가 전부 관계되는 사찰. 이 어디? 동화사. <laughs> 동화사. 그 다음에 3. 3 어디? 3. 경허선사 법주사. <laughs> 법주사. 아시겠죠? 이런 데 가시려면은 어디 놀러 가지 마시고 이런 데 가셔서 그 기를 듬뿍 받으시고. 얘는 뭐예요? 진표율사예요. 그죠? 진표율사 수정결사죠. 수정결사 뭐? 법상종. 그죠? 법상종이에요. 예. 그래서 법상종인데 이게 이제 금산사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됐죠. 이렇게 금산사에서부터. 그리고 또 동화사를 건너오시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교석이 다 가시고 금산사도 가시고 동화사도 가고 법주사, 이게 다 의미가 있어서 했는데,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도 그 누구요? 좀 내가 말했잖아요. 자승 스님이 조금 인연이 있었는데 그걸 달리 해가지고 왜 스스로가 그런 길을 택해? 조금만 더 왔으면 되는데, 자승 스님은 내가 이 동화사 가가지고 동화사, 내가 팔공산 동화사를 왜 갔다 그랬죠? 경허 스님이 팔공산 동화사 다른 거 말고 가지 말고 팔공산 동화사가 최고라고 해놨잖아요. 금당선언. 그런데 거기서 21일간 내가 얼마나 힘들게 이 진짜로 내 인생에서 다 별로 내가 이렇게 강하지도 못해요. 근데 진짜로 여기 봉은사까지 21일간 왔는데 마지막 헤어질 때 경허선사 꼭 죽고 싶을 때 하라 그랬더니 그냥 죽어버렸어. 어찌됐건 경허선사는 그 만약에 미타냐 미륵이냐 하면 경허선사는 100% 미륵이에요. 왜? 여기 있잖아요. 여기 100%, 100%. 왜냐하면은 동학농민 자체가 100%고 경허선사 고향 또 제 고향 뭐? 익산 미륵사지. 익산 미륵사지. 얘가 나예요. 제가 익산군 왕궁면 광암리 상암부라 경허선사 고향은 바로 옆이니까 뭐 멀리 갈 것도 그냥 옆 동네에 같이 붙어 있어요. 우동리가. 그러니까 이게 찌릿찌릿찌릿하게 전부 다 <clears throat> 그 경허선사 자체가 그렇게 돼 있고 그 <clears throat> 동학농민도 미륵도솔이고, 그죠? 근데 중요한 거 마지막. 그래서 경허선사가 뭐 어쩌라고? 경허선사가 결 동수정에 동생노솔 동성물과 개삼을 했죠. 그러면은 이제 우리도 왜 그런 게 있잖아요. 이 줄라레비를 잘 써야 된다고. 우리는 경허선사 줄라레비를 서 있어서 <laughs> 경허선사에 대한 믿음이 강하죠. 그래서 저는 그 남해아미타불 내가 관세음보살은 참 좋아하더라고. 항상 힘들 때 하는데 뭐 미타 거기를 미륵정토를 뭐야 아미타불 정토를 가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나도 이 경허선사와 전생의 인연이 무지하게 많은지 아주 찌들찌들해요. 그러니까 경허선사가.